그녀는 상당한 미인이라고 전해진다. 좌의정 신숙주가 그녀를 노비로 삼고자 주청하였으나 세조가 허락하지 않았다고 흔히 알고 있는데, 비운의 단종비 정순왕후 송씨편입니다. 1440년 문종 즉위년에 태어나서 1521년 중종 때까지 81세를 사셨다. 전라북도 정읍군 태인면에서 태어났으며 열왕부원군 송현수의 딸이다. 어릴 때 아버지 송현수를 따라 한성부로 이사하였다. 12세인 1452년 문종이 승하하자 단종이 즉위한다. 단종의 작은아버지 수양대군은 한명회 권람 등의 무인 세력을 휘하에 두고 기회를 엿보다가 단종 즉위 이듬해인 1453년 10월 김종서를 살해한 뒤 영의정 황보인, 이조판서 조극관 등을 궐문에서 죽이고 동생인 안평대군도 강화도로 유배 보낸 뒤 사사시키는 등 계유정난을 일으켜 정권을 장악한다. 14세인 이듬해 1454년 2월에 문종의 국상이 끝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수양대군의 관건으로 한 살 연하인 단종과 혼인하여 왕비에 책봉되었다. 조선 역대 왕비 중 처음으로 국왕과 혼인한 왕비였다. 즉 최초의 간택 왕비인 것이다. 임금 자리를 노리던 수양대군은 아직 혼인의 뜻이 없었던 어린 조카 단종의 후견인을 자처하며 처녀 간택에 나선다. 이 행사는 수차례 거부의사를 밝힌 단종의 눈을 피해 창덕궁 뜰에서 열렸는데 서울을 비롯해 경상, 전라, 충청 등에서 예선을 거친 자들이었다. 각계의 유명인사로 꾸려진 심사단은 왕실 인사 등 공식적인 명단만 해도 20인이 넘었다. 이들은 서로 의견이 달라 왕왕거리다가 이틀을 보내고서야 궁중의 미곡을 관장하는 정유품 풍저창부사 송현수의 딸인 송씨가 최종으로 뽑혔다. 왕에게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할 처족을 고른 것은 우의정과 좌의정을 사돈으로 둔 수양대군 기획이었다. 처음에는 단종이 간택된 왕비를 거부하고 나섰으나 세조의 뜻대로 국혼이 이루어졌다. 송씨는 성품이 공손하고 검소해 종묘를 영구히 보존할 수 있는 인물이라 하여 간택되었는데 그 배경에는 세종대왕의 팔남 영웅대군의 부인이 그녀의 고모였던 점이 크게 작용하였다.
15세인 1455년 단종이 수양대군에게 왕위를 양위하고 상왕이 되자 왕대비가 되어 사정전을 나와 수강궁에 머무르게 되고 의덕왕 대비의 존호를 받는다. 그러나 2년 뒤인 1457년 6월에 성삼문 박팽년 등 사육신이 추전하던 단종 복위운동이 발각되자 상왕 단종은 노산군으로 강등되어 영월로 유배를 당하고 만다. 곧이어 9월 숙부인 금성대군이 단종의 복위를 도모하다가 사사되자 단종은 노산군에서 대역죄인으로 몰려 서인으로 추락하는 처지가 되고 10월에 결국 사사되고 만다.
왕 대비에서 대역죄인으로 몰린 정순왕후도 더 이상 수강국에 머물 신세가 못되어 동대문 밖 숭인동 청룡사로 오게 됐다. 평소 불교 신자였던 정순왕후는 궁에 있을 때도 정업원에 가서 부처님께 예불하고 경전을 독송하곤 했었다. 단종은 강원도 영월로 유배를 떠나던 날 정순왕후를 보러 이 청룡사에 온다. 정순왕후의 청으로 단종은 청룡사에서 그녀와의 마지막 밤을 보낸다. 다음날 새벽 일찍 단종은 떠날 채비를 하고 정순왕후는 배웅을 하러 나간다. 이때 정순왕후는 청계천의 다리에서 관리들에게 제지를 당하는데 두 사람이 눈물로 이별을 고하며 마지막으로 헤어진 곳으로 전해지는 이 다리는 영이별 다리로 불리다가 후일 영도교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단종이 끝내 유배지인 영월에서 생을 마감했기 때문에 결국 두 사람은 이후 죽을 때까지 만나지 못한다. 단종의 죽음을 전해들은 정순왕후는 무척이나 슬퍼해 아침 저녁으로 앞산 큰 바위에 올라가 영월을 바라보며 통곡했다고 한다. 훗날 영조가 친히 이 바위에 동망봉이라는 글씨를 새기게 하였다. 그러나 일제강점기 때 동망봉 근처 지역이 채석장으로 쓰이면서 그 바위는 깨어져 나와버렸다. 현재 서울 종로구 낙산 근처인 이곳 동망봉 남쪽에는 동망정이라는 이름의 정자가 들어서 있다. 아버지 송현수는 세조의 오랜 친구였으나 단종 복위운동에 연루되어 가족들과 함께 관노가 되었다가 처형되었는데 실록에는 이 소식을 들은 단종이 스스로 목을 메어 자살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친정마저 풍비박산난 상태였던 그녀는 청룡사에 거처하다가 이후 인근에 초가집을 짓고 3명의 시녀들과 함께 살았다. 송씨는 시녀들이 동냥해온 것으로 끼니를 잇고 염색업을 하며 어렵게 살았는데 이를 안 세조가 집과 식량 등을 내렸으나 끝내 받지 않았다. 6호선 창신역 인근에 가면 정순왕후가 염색업을 할 때 물을 길러왔던 우물을 볼 수가 있다. 한편 정순왕후를 가엾게 여긴 인근의 여인네들이 정순왕후의 집에 끼니거리를 가져다 주었는데 조정에서 이 사실을 알고 그 일을 금지해버렸다. 그러자 여인들은 꾀를 내어 정순왕후 집 근처에 남자들이 들어올 수 없는 여자만의 작은 채소시장을 열어 채소를 파는 척 하면서 먹을 것들을 모아 정순왕후에게 몰래 가져다 주었다고 한다. 이것이 여인시장터의 유래가 되었다. 21세인 1461년 경혜공주의 남편인 정종이 승려 성탄 등과 반역을 도모하다가 발각되어 거열형을 당하면서 경혜공주는 관비가 되는데 이때 임신을 한 상태였다. 그녀가 낳은 아들 정미수가 정순왕후의 수양아들로 들어오면서 정미수의 집에 거주하게 되고 그곳에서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한다. 향년 81세로 젊은 나이에 비명횡사한 남편과는 대조적으로 그녀는 아이러니하게도 조선 역대 왕비 중 두 번째로 장수한 왕비이다. 정순왕후는 사후 정미수의 선산에 안장되었는데 이곳이 현재의 사릉이다. 정순왕후는 세조의 큰아들 의경세자가 요절하고 뒤이어 예종, 성종을 거쳐 세조의 증손자 연산군이 무오사와 갑자사를 일으켜 한명회를 부관참시하고 인명을 살상하다가 중종반정으로 폐위되고 중종이 즉위해 첫 번째 아내 단경왕후 신씨를 내쫓고 두 번째 아내 장경왕후와 사별한 뒤 세 번째 아내 문정왕후 혼인한 것, 그리고 조광조가 사사되는 기묘사화까지 모두 보고 죽은 것이다. 당시 세자로 있던 인종은 그의 먼 증손자뻘이 된다.
그녀가 세상을 떠났을 때는 세조의 증손이자 단종의 손자뻘인 중종이 왕위에 오른 지 16년째인 1521년이다. 중종의 재위 초기 조광조 등에 의해 복위가 주장되었으나 중종은 이를 거부했다. 그 뒤 현종 때부터 송시열과 김수광 등은 단종과 그녀의 복위를 거듭 건의했다. 그들은 세조의 단종 살해는 측근들의 오도에 휘둘린 것이며 본심은 단종 살해에 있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결국 그녀가 세상을 떠나고 177년 후인 1698년 단종과 그녀는 복위되어 시호를 받고 묘도 사릉으로 격상되면서 종묘 영녕전에 신위가 모셔졌다. 그녀가 세상을 떠나자 대군 부인의 격에 따라 장례를 치르고 남양주시 진건읍 사릉리에 매장됐다. 숙종 때 단종과 그녀가 복위되면서 능호를 사릉이라 했는데 이는 억울하게 살해된 남편을 사모한다는 뜻에서 지은 것이다. 경춘선의 사릉역은 그녀의 이 능호에서 유래한다. 왕릉으로 격상되기 전에는 수양아들 정미수의 집안의 해주 정씨 가문에서 그녀의 무덤을 관리해 주었다. 현대에도 사릉 인근에는 해주 정씨 집안의 개인묘들이 들어서 있다. 단종의 묘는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에 있는데 현대에 들어와서 단종과 정순왕후를 합장해야 한다는 주장이 한때 제기되기도 했지만 흐지부지되었다. 사릉에 심어진 소나무들은 하나같이 가지를 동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는 왕후가 남편이 있는 영월 쪽을 바라보기 때문이라 하여 1999년 사릉에 심어져 있던 소나무 하나를 장릉에 옮겨 심고 정령송이라 명명했다. 그녀 사후 478년 만이었다. 그녀는 상당한 미인이라고 전해진다. 좌의정 신숙주가 그녀를 노비로 삼고자 주청하였으나 세조가 허락하지 않았다고 흔히 알고 있는데 이 내용은 실록에는 없고 조선말 3대 문장가로 꼽히는 김태경이 450년도 더 지난 1918년에 쓴 역사서 한사경에 나오는 대목이다. 그는 이 책에서 세조가 조카를 죽이고 여러 아우들을 살해하여 임금의 지위를 훔친 것도 사악한데 신숙주가 단종의 부인을 노비로 삼겠다고 청한 것은 매우 간사하고 악한 짓이라고 평했다. 물론 김태경의 저 기록은 문헌상 근거가 전혀 없기 때문에 학계에서는 무시당하고 있다. 하지만 단종이 죽은 지 400년이 지나도록 이런 이야기가 민중들 사이에서 구전되어 왔다는 사실은 왕조가 망하는 그 순간까지 조선의 민중들은 세조의 왕위 찬탈을 부정하고 어린 나이에 요절한 단종과 그를 평생 그리며 살다간 정순왕후를 조선왕조의 진정한 왕과 왕비라고 생각하고 있었음을 반증한다. 14살의 나이에 왕비로 시집을 와서 17살에 남편과 아버지가 살해당하고 어머니와 형제들은 모두 노비로 가고 남은 60여 년의 삶을 동망봉에서 통곡으로 채우면서 한많은 81년 살다간 그녀에게 어느 누가 천수를 누리고 살았다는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인가. 살아남은 것이 죽은 것보다 더 고통스러웠을 이 여인이 동망봉 자락에 올라 여든의 나이로 16 어린 남편을 그리던 그녀의 마음은 어땠을까. 정순왕후가 버텨나간 인생은 삶이 아니라 차라리 무덤이었으리라 생각되어진다. 지금까지 비운의 왕비 정순왕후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